풍기에서 풍기톨게이트 방향으로 가다보면 힐링 웰빙 수제 고구마빵을 판매하는 고구맘 카페가 있습니다. 이 카페에서는 고구마를 이용해 다양한 고구마빵을 진열해 판매하고 있는데요. 방부제나 조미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순수 고구마로 모든 맛을 내고 있다는 고구맘. 몸에 좋고 맛도 좋고 고구맘의 고구마빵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함께 보실까요?
아, 저는 고구맘의 공장장 김삼홍입니다. 분류를 크게 네 가지로 만주 종류하고 파이 종류하고 바타트 종류하고 또 이 통, 갈레트 종류, 이렇게 네 가지가 분류가 돼 가지고 거기서 파생되는 이제 고구마 빵이라면은 또 네 가지가 또 있습니다. 코코넛 만주, 고구마 만주, 호박 만주 그게 있고요. 갈레트는 이제 뭐 청룡하고 황룡이라고 이제 갈레트가 두 가지가 나오고, 바타트는 이제 자색 바타트하고 보통 먹는 그린 바타트라고 이게 한 두 가지가 나오고요. 이렇게 종류별로 한 열 한, 한 서너 가지가 되는 걸로 그래 알고 있습니다. 우선 고구마가 들어오면은 자, 세척을 해가지고, 아, 찜기에 들어가서 쪄서 우리가 이제 고구마를 깎아가지고 수작업으로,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냉동 처리를 해서 이제 그게 이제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이제 이렇게 필요한 양만큼 빼서 이제 여기에 스파이럴 믹서기에 열세 가지 재료를 넣고 이렇게 돌아갑니다. 돌아가면서 이제 파이 종류 같은 경우에는 일 차로 여기서 밀가루 반죽을 쳐가지고 저기 로라에 가가지고 또 일, 이 차 이제 이렇게 성형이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밑판을 깔아서 이제 위에다가 앙금을 만든 고구마를 짭니다. 짤주머니로. 그래갖고 이걸 접어서 재단을 해서 이제 하루 냉동실에 숙성이 됩니다. 숙성을 해가지고 여기 이제 또 필요한 만큼 빼서 우리가 그때그때 오븐에 구워서 일반인들에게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수시로 이제 이렇게 업을 시키면서 이제 처음에는 조금, 조금 맛이 조금 아무래도 조금 개발 단계라 좀 그랬지만 이제 이게 자꾸 이제 하다 보니까 이게 자꾸 이제 노하우가 이렇게 이제 축적이 되고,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이제 그냥 있는 게 아니고 수시로 이걸 갖다가 이제 빵을 갖다가 계속 먹어보면서 또 트렌드에 맞춰가면서 그렇게 또 젊은 층 고객의 입을 또 사로잡을 수 있는 그런 또 노하우도 또 갖고 있어야 이게 우리가 또 발전이 될 수가 있고, 그래서 많은 이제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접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고생도 많이 했지만 자부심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내가 아, 이거 뭐 고생한 보람이 있구나 해가지고 이거 뭐 개발하면서 수태 재료도 많이 버리고 또 뭐 시식도 많이 하면서 많은 어떤 그런 비용도 감수를 해가면서 그 처음에는 많이 몰랐던 어떤 그런 이제 소비자들도 좀 세월이 많이 흘렀습니다. 그게 금방 인식이 된 게 아니고 우리도 그동안 이제 영업하면서 많이 뛰어다녔고 또 이렇게 마트니 백화점이니 이래갖고 참 들고 다니면서 우리가 이걸 갖다가 어떻게든 간에 좀 알려보려고 많이 들고 다니면서 홍보도 많이 했고 그동안에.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오늘날에 이제 이 자리가 왔습니다. 그냥 이렇게 온 길이 아닙니다. 이게 엄청 많은 일이, 일이 뭐랄까, 이 노력과 또 어려움도 많았다고 나는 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빵에만 머물지 않고 다양한 이제 뭐, 뭐 야채라든지 과일이라든지 이런 걸 이용을 해가지고도 좀 접목을 시켜가지고 이걸 갖다가 어떻게든 간에 좀 더 발전시키고 좀 소비자들이 좀 소비자들한테 좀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어떤 그런 분위기를 좀 많이 만들어 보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가치 있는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노력하는 고구맘 직원들. 고구맘이라는 이름대로 엄마의 마음을 담아 만드는 다양한 고구마빵은 소비자로 하여금 더욱 그 진가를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